오늘 저는 연차를 썼고요. 어제 못 감아서 연차를 썼어요. 그래서 지금 아침밥 먹었고 제가 일하면서 박았거든요. 멍이 들었어. 이렇게 멍이 들었어. 아파요. 빨갛게 멍이 들었어. 보라색이 아니라. 여러분 지금 또 나락을 했는데 오늘 미세먼지가 엄청 심해요. 아!
집에 갔다 나올까?
아! 바람도 많이 불고 미세먼지도 엄청 심합니다. 뿌옇죠? 날씨가 뿌옇습니다.
가자. 아니, 나 안 갈래. 왜? 하나만 가자.
안 올라오는 거 아니야?
안 올라오면 나중에 저 심어야 돼. 저 해놓은 거 조금 더 두고 보고.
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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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네.
야, 저 위에 단풍 든다. 아, 맛있다.
달달하네.
응, 확실히 우리 집에서 생째배기로 익은 것보다 낫네. 응, 맛 없더라고 우리 집에. 감이 너무 생째배기가 따가워서.
9.7.
9.7?
어.
밑에 그 했는데도 그래?
응.
안 보인다 가만있으라. 응.
그 화면은 안 보일지라도 보일 거야.
응. 이제 한번 해봐.
에러 났다.
왜 그래?
몰라.
왜 에러가 났어?
너무 많은가? 너무 많은가 봐. 9.9.
응, 다행이다. 응.
잠깐 잠그셨어? 나한테 빠진다. 너무 넘어가지 마.
여러분, 지금 가족들이랑 같이 저녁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저녁 먹으러 출발! 립밤 다 묻었네. 안녕.
껍데기인가 아닌가 봐봐.
음.
첫째?
어.
그래 때리는 거하고 화면에 비치는 거하고 좀 다르네.
왜?
거기서는 여러 번 때리는데 화면에는 한 번 더 올라가네. 두 번 때리면 한 번 올라가네.
진짜?
응.
깨 냄새가 엄청 난다.
응, 좋지?
응. 소금을 해놨나 봐.
응. 아니, 얼었어.
아, 얼려놓으셨나 보네.
응, 응. 응. 난 이게 맛있어. 근데 번데기 진짜 고단백이라서, 이 누구, 이성민가?
응. 어.
가 암수술을 많이 했잖아.
아, 어.
그래가지고 단백질을 먹어야 되는데 번데기를 먹었대.
아, 이걸 많이 먹었대? 아, 물로 씻어서 해야죠.
나 냄새부터 좋아, 현정아.
아,
한번 쪄서 나오는 것 같지, 그지?
글쎄.
맛있다, 그지?
그니까.
아, 씻어가고 하니까 이제가 이게 촉촉해지는구나.
어?
조금만 더 익혀가지고 하자. 아, 지금도 누이 치는 사람도 있나?
더, 어?
얼마 안 되네, 떡볶이가.
2인분.
아, 떡도 먹었네, 누가.
떡?
응. 왜, 아, 끓고 난 뒤에 안 하고?
응, 그냥 넣어서.
응, 끓까?
왜 이렇게 얇지?
더, 키야, 이거는 주라선게. 이제 아까만큼, 아까보다 이제 어떤 놈 한번 봐.
소금을 좀 더 넣으면 되겠다.
소금을 좀 더 넣을까?
응,
익기는 다 익었다, 그자?
좀 더 짭짤하면 좋아.
좀 더 짤하게.
어. 소풍 가서 이런 거 팔더라고.
음,
아니면 운동해.
운동해.
냄새가 고소해. 고소하자누? 너무 맛없어 보이는데 떡볶이가.
단백질이야, 그냥. 이렇게 먹어. 손으로 지나가면서 조금씩 먹고 이러면 돼.
엄마도 뭐 하나 먹어볼래?
먹어. 매울까 싶어서. 맵지 않아?
너무 물을 많이 해서 맹맹해.
맹맹해?
아, 너무 물을 많이 했다. 망했다.
망했어?
아,
망했다, 망했다.
로제 맛이 1도 안 나는데?
떡볶이 맛이 1도 안 나?
로제, 로제.
아, 맛나다. 이리 먹게, 손으로 찝어 먹게 더 맛있다. 한 개씩.
음,
음. 진짜 옛날 맛 나네.
번데기 자체가 맛있어서 맞지?
음. 저는 이게 먹고 싶어도 돈이 없어서 못 먹다.
비싸게 팔잖아.
음.
그렇게 한 뭉치로 싼데.